무릎신학교에서 잠언 8장을 학아하였습니다. 14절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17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18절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아멘. 선포합니다. 부유가 여호와께 있고 이 부유가 나 생명의 향기에게 있다. 아멘. 부유가 여호와께 있고 이 부유가 나 생명의 향기에게 있다. 아멘. 방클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은 손이 없으시고 영으로 움직이시기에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었을 때 시간이 참에 사람을 통해 환경을 통해 그 누군가 지나가는 천사처럼 그 누군가가 손과 눈과 귀를 일상 속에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나는 영생의 축복을 받았기에 이미 승리하였습니다. 오늘 이후에 모든 삶들이 더 윤택하게 기름지게 만들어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